네, 현재 시간 9시 30분. 이제 뭐 제일 궁금해하실 종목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현재 뭐 종목 조회 순위로 알려드리면 되겠구나 해서 준비했고요. 영웅문 기준 종목 조회 순위 1등 씨씨에스, 2등 hlb제약, 이 두 종목 기업 분석부터 차트 분석까지 오늘도 5분 안에 쉽고 빠르게 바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오전 5분 매매법 뭐 씨씨에스로 수익이 이미 났죠. 매매 따라오신 분들 축하드리면서 저번 영상에서 원래는 제가 레이크 머티리얼즈 추천드렸는데 진행을 했어도 오늘 장시작 후 뭐 급등으로 수익을 받겠지만 제가 만든 이 5분 매매법은 안전하고 이제 뭐 꾸준한 수익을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전날 상한가 이력이 아쉽게 없어요. 영상에서도 상한가를 못 가면 종목이 변경이 될 거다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럼 여기서 오늘 추천 종목 왜 씨씨에스였는가? 간단하게 1차원적으로는 다른 이제 상한가 종목 대비해서 거래량이나 뭐 거래대금에서도 큰 차이를 보였지만 CM플러스나 뭐 판타지오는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뭐 동전주들이라 일단 제외를 먼저 했고요. 차트 설명으로 넘어가서 오늘 갭상승으로 인한 출발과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장기 이평선이 밑에 정배열상에 있는 점, 실적에서의 상승과 뭐 앞으로의 상승 기대감도 있지만 최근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까지 강해지는 모습에서 이 종목은 좀 우리가 관리를 해봐야겠다 하면서 이제 관리 종목으로 선정을 해두었었는데 전날 이제 상한가로 5분 매매법에도 추천이 나가도 적합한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을 드려서 추천을 드렸고요. 5분 매매법은 이런 식으로 아침 호가 확인 후에 이제 문자나 카카오톡 보내드리면 날짜, 시간, 종목명 보이시죠? 확인하고 그대로 매수를 해주신 다음 손절과 익절은 제가 늘 욕심내지 마시라고 말씀드리죠. 5%나 뭐 10% 이렇게 이내로 미리 설정을 해두시면 되는데, 단 이제 5분 매매법은 장시작 전후 5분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하셔야 하고, 5분 매매법이 뭐 배우고 싶다 아니면은 추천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공짜로 알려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는 무조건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저희가 알려드리고, 다시 본론으로 가서 조회수 2등 종목이죠. hlb제약. 이 부분도 한번 다시 볼 건데, 뭐 기업 분석에서는 매출이나 투자별 매매 동향도 뭐 중요하겠지만 오늘의 상승의 요인, 간암 신약을 개발했죠. 리보세라닙. 이 신약이 미국에서 올해 처방 예상 목록에 등재되면서 FDA 승인까지의 기대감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정밀 분석으로 좀 넘어가서 보시면 최저점 보이시죠? 1월 6일 최저 10,000원. 바닥을 잘 다져놓은 상태이고, 이평선도 보시면 장기, 단기 모두 정배열인 상태이고, 호재부터 뭐 앞으로의 상승 기대감까지 정말 완벽한 상태인데, 현재 점선으로 표현해놓은 뭐 상승 추세선도 있고 이제 전고가도 있는데, 이 두 개를 뚫은 점에서도 있지만 확대해서 보시면 갭상승으로 시작해 신고가 뭐 돌파 시도까지 보여지고 있는 모습에서 뭐 바이오주라면은 또 뭐가 있어요? 4월에 미국 암학회가 있죠. 근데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FDA까지 승인이 난다면은 신고가 27,500원이 아닌 5만원 뭐 그 이상까지도 볼 수 있다. 이런 점에서 뭐 대응만 잘 하신다면은 이제 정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현재 시간 뭐 기준으로는 상한가가 종목이 없다 보니까 장 마감 때 상한가 종목이 나오고 뭐 괜찮다고 판단이 된다면 제 문자로 종목을 보내드릴 거고, 뭐 수익을 보셨거나 손실을 복구하셨다, 뭐 그래도 아시다시피 저희는 비용을 받는 게 일체 없고요. 100% 공짜. 이렇게 말해도 정말 답답한 게 참여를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손실을 보는데도. 돈이 많으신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몇억 뭐 몇십억씩 하는 분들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공짜인데 손해볼 게 없잖아요. 근데 안 받거나 하는 분들은 뻔해요. 왜 공짜로 해주겠냐, 뭔가 있다. 뭐 아니면은 너 주식해서 너 혼자 수익 봐라. 뭐 저는 주식을 하고 있고 수익을 꾸준하게 보고 있고 계좌를 뭐 보여달라고 연락 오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계좌까지 보여드려요. 왜 안 보여드릴 이유가 없으니까. 근데 공짜로 하는 이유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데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종목 분석, 미국 증시 확인, 아침 호가 확인 매일 하셔야 하는데 당연히 뭐 초보자들은 어렵고 본업이 있는 분들은 시간이 안 되시고, 그래서 저희가 그걸 대신 해드리고 정보를 드릴 테니까 못 믿겠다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따라오지 마시고 한 달이든 1년이든 상관없어요. 진짜로. 종목만 받으셨다가 진짜 수익이 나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매매를 따라오시라는 거예요. 단 아시죠? 영상을 시청하신 뒤에 조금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